크리스마스 영부야. 왜냐면 크리스마스 날 크리스마스 1부거든. 전날이 2부니까.
자, 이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 우리 또 이제 분자 구조에서 결합각은 딱 다섯 개죠.
네.
제일 큰 거 몇 도?
180,
어, 180도. 그 다음 120, 그 다음 109.5, 그 다음 107, 그 다음 이거 제발 헷갈리지 마시고요.
120, 109.5, 107, 104.5. 안 헷갈려.
그럼 104.5도는 어떤 거?
구분형
어, 부분형인데 중심원자의 공유 두 쌍, 비공유 두 쌍.
HO2 두 쌍
H2O 아니야?
맞아요.
H2O HO2라고 했다.
H2O.
HO2는 확 죽는다. 그 다음에 107도는 중심원자의 공유전자쌍 세 쌍, 비공유전자쌍 한 쌍.
NH3 한 쌍.
오케이? 그 다음에 109.5도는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120도는 하나, 둘, 셋. SN3. 180도는 하나, 둘. 근데 이거는 얘가 단일이냐 아니면 뭐 삼중이냐 이런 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요. 됐나요, 여러분? 자.
선생님 그럼 저 밖에 각 근데 저번에 여기 완대에서 보니까 120도가 아니라 115.8도.
네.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어,
네가 나중에 그거는 어, 일반 화학을 배울 때나 화학을 전공할 때나 신경 쓰시고요. 오케이? 아, 쌤 뭐 HCHO 이거 120도 아니에요. 뭐 이러지 마시고요.
115.8도.
오케이?
약 120도.
약 120도요. 자.
반올림.
왜냐면 실제로 우리는요, 이런 각도도 얘기 안 해요. 우리는 누가 더 크니? 누가 더 작니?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질문 한번 해보실까요? 언니 채점하신 건가요?
네, 아마도 네.
아마도 채점했는데 동그라미 왜 없으신 건가요? 동그라미가 어, 어, 무거운가요? 자, 질문 한번 해봅시다.
이 크리스마스 때 뭐 하셨어요?
어제 하루 종일 수업했다고 이 새끼야.
수업 막 집에 들어가서
집에 12시에 갔다고.
진짜요?
네.
집이 어디세요?
세종
세종이요.
오. 자, 질문하세요.
선생님 그럼 왜 세종
아, 저 새끼도 죽는다, 일로 와, 너.
왜 세종이 아니라 대전에서 하세요? 아
세종 우리 딸내미 때문에 이사 가서 그렇다고.
그럼 세종이 아 그럼 아 그럼 원래 대전에서 하시다가
학, 학교가 세종에 있겠지.
그래, 이 새끼야. 나 세종 이사 간 지 1년도 안 됐어.
엄청나시네요.
자, 질문하세요. 너 숙제 안 했지? 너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 거 보니까.
여기 있는데요. Here here you are.
했다고요? Here you are. 자, 네, 210쪽 질문 부탁드립니다. 없으면 패스할 겁니다.
저 있습니다.
네.
15번.
15번이요. 어디 갔니? 어디 갔냐?
어디? 어, 212쪽이요.
꼭 쪽수도 얘기해줘서 애들 불량품이라 못 찾아요.
아,
자, 212쪽 15번. 어? 시그마 얘기 바로 나오네요. 자, 15번 보니까 가에 몇 도라고 써있어요?
나랑 똑같은 거
180.
어, 180도.
180도.
음, 그럼 얘고만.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어떤 게 나오는 거니? 거기 봐봐. 중심 원자는 B, E, B, N, O 중에 하나다 이렇게 나왔죠. 어머, 180도라고. 그 다음에 중심 원자는 BE다. 이거 BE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건 원자에서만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래도 생각을 해본다면 주기율표에서 리튬, 베릴륨, 붕소였잖아요. 그럼 너네 붕소 생각해봐. 붕소는 원자가 전자가 몇 개이기 때문에?
세 개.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얘는 결합선이 해봤자 그렇지.
옥테 규칙을 안 만족하네요.
세, 세 줄밖에 안 되죠. 그럼 베릴륨도 나왔으니까. 그럼 베릴륨 원자가 전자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얘 공유결합 해봤자 뭐밖에 안 나와?
두 줄.
두 줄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gasps> 얘도 octet 규칙 졸라 위배했네. 오케이? 이거는 응용 모드예요. 응용 모드. 하나, 둘, 셋. 얘는 세 개라서 안 됐잖아. 얘는 해봤자 몇 쌍밖에 안 돼. 두 쌍밖에 안 되죠. 근데 왜 이게 교육과정 왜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베릴륨은 금속이에요. 륨, 틈, 슘. 근데 이제 여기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니네 교육과정에서는 고등학교 가면 나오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냥 본다면 어? 아니 그럼 베릴륨은 이렇게 생긴 애잖아. 그러니까 얘는 몇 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180.
180도가 될 수밖에 없죠. 그럼 여기 결합선 한 줄, 여기 결합선 한 줄이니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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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로린 화합물이라고 했네요.
우와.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아니 수소인가 플로린인가 봤어요. 어머나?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뭐가 있냐면 붕소 나왔단 말이야. <laughs> 여러분 붕소는요. 얘는 결합선 몇 줄?
BF3.
세 줄.
그렇죠. 이거 뭐 이제 그냥 딱 그릴 수 있지 않아요?
껌이다.
120도.
네, 마음속에 내가 그리기 전에 먼저 그리셔야 돼요. 자, N, 아하하하. N 머릿속에 그리셨죠? 나보다 먼저?
NH3.
F라니까. 자, N, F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아, O다, 쉣. 그럼 O는 F 몇 개 붙어야 돼?
OF2.
어, OF2 붙죠. 그런데 이거와 함께 너네들이 머릿속에 함께 들어가야 되는 게 뭐야?
120, 107점.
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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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전.
비전? 혹시 마블 비전.
비공유 전자쌍. 비전, 저 새끼 죽는다. 자, 산소 비전 몇 쌍?
비전 마블 마블.
두 쌍이죠.
이.
F 비전 몇 쌍? 니네가 먼저 얘기해.
두, 두 개, 두 개.
두 개.
뭐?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요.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아!
<laughs> 자, F는 B전이 총 몇 쌍이어야 돼? 세 쌍이어야 되겠죠.
세상.
하나, 둘, 셋. 그럼 여기도 하나, 둘, 셋. 이런 게 중요하다고요.
그러니까 여덟 개.
아, 그래 총 여덟 개라고?
네.
아. 자, 그러면 여기도 N의 몇 쌍?
한 쌍, 세 쌍.
F는 있다고 생략. <laughs> 그 다음에 여기도 생략. 생략. 그런데 절대로 붕소 여기 비어있다고 여기다 찍는다든가 이런 짓 하면 안 됩니다.
바보 같은.
바보 취급받아요.
어, 네. BHC는 B전을 찍으면 안 되죠. 뭐 확장하면 BE도 찍으면 안 되죠. 근데 B는 여기서 이제 특별히 나오는 거니까. 자, 그렇다 치고 봅시다. 자, 이제 뭘 결정해야 돼. 가는 180도죠. 어허! 그럼 얘가 가네요. 그 다음에 나는 몇 도야? 120도네? 어머! 얘가 나네요. 다는요. 뭐야? 몇 도인지 정확하게 안 알려줬지만, 에이그, 그,
107.5도.
107도겠지.
그 도랑 그 도 사이겠네.
107도. 109.5도는 아니니까.
어. 왜냐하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구성원자가 몇 개야?
네 개.
네 개. 다의 구성원자 네 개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일 수밖에 없죠. 그럼 이게 몇 도가 되는 거야? 107도. 왜냐면 거기 사이에 끼어 있는데 그게 107도 아니면 109.5도잖아요. 음, 각도를 이걸로 구별하긴 좀 지랄 같네요. 언니, 자, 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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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잘 있는 거죠?
네. 네.
네. 자, 그럼 여기는 구성원자가 하나, 둘, 셋이죠. 어허, 이걸 안 해. 왜냐면 거기 보니까 각도도 105도보다 살짝 아래 있잖아.
가나다라.
어, 가나다라. 순서대로 잘 그렸네요. 그렇다면 가나는 무극성 분자다. 여러분, 무극성 분자의 조건이 뭐예요?
그, 그 중심원자에 비공유전자쌍이 없어야 돼요.
맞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일단 얘네들은 비공유전자쌍이 있으므로 중심원자에 이건 무조건 극성이죠.
극성.
그럼 얘는 비공유전자쌍도 없, 이거 없는겨? 없고 하나 둘 셋 똑같은 애죠. 그러니까 얘 무. 이것도 딱 봐도 애가 무처럼 생겼죠.
무, 무처럼 하얗고 뾰족하고 둥글, 둥글둥글.
아, 그렇죠. 그렇게 생겼네요. 이게 막 물 이렇게 이렇게 막 그림에 이렇게 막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네요.
고구마인데 저건 고구마.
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나라는 평면이다. 여러분, 입체는 딱 두 가지밖에 없다 그랬죠. 107도랑 몇 도?
109.5.
109.5도.
129.5도.
그러니까 어 뭐야 이 새끼 입체구만 이렇게 되죠. 그럼 나머진 다 평면. 그러니까 나라는 평면 구조다. 맞았네요.
하나를 안 쓴 것뿐이.
어, 그 다음에 중심원자에 있는 비공유전자쌍은 오 비공유전 잘 읽어야 돼. 분자에 있는 비공유전자쌍을 묻는 건지 중심원자에 있는 비공유전자쌍을 묻는 건지
원자.
아,
어.
그거 진짜 잘 보셔야 된다 여러분.
그럼 300은.
라가 다보다 많아요.
어, 중심원자에 있는 비공유전자쌍은 가는 이고 라는 두 개. 만약에 분자에 있는 비공유전자쌍을 물었다면 다가 훨씬 많죠. 아, 훨씬 아니구나. 한 개 더 많네요.
됐어. 두 개인가? 아이씨, X도 못 세겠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진짜 그런 거 잘 보셔야 됩니다. 애들이 아 이거 실제 고2에서 일어난 일이야. 아, 선생님 어떻게 해요? 잘못 봤어요. 그럼 내가 뭐라 그랬어?
모의고사 틀렸어요.
병신. 뭐 이러지. 그거는 맨날 맨날 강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걸 틀리면 안 되죠.
아, 선생님 마이크 안 쓰고 계셔.
아, 나 어쩐지 목이 좀 힘이 들어가더라.
어? 근데 왜 바뀐 거 같아?
바뀌었죠? 비싼 걸로 샀어요.
아, 그거 너무 싸구려 같아서 바꾸신.
싸구려 같아서는 아니지.
아니, 그게 아니라 사- 선생님 그때 계속 지직거리고 끊기고 그래서.
어? 그렇지. 말이 끊겨서. 이 예영이가 오늘 너무 기운이 없네.
어, 저, 저. 어, 이건 유선이다.
무선인데요. 이게 좀 길어서 그래요. 자, 어때요?
어.
좋아요?
아니요.
아니요.
어, 뭐지?
목소리가 좀 변했어요.
어, 목소리가 변했는데 이게 기계음이잖아.
이거 강의할 때 그, 그 느낌 나는데 약간 전체 강의.
아, 그쵸. 아, 근데 이게 좀 하나도 안 울렸으면 좋겠는데 그 안 울리는 거는 가격이 100만 원을 넘어가는 건가?
네?
에? 스피커가 막 이따만한 건가?
백인돌씨.
이게 살짝 울리잖아.
네.
안 울렸으면 좋겠는데.
근데 원래 강의 같은 거 할 때는 올려야 된대요.
응. 왜?
그 뭐 넓게 퍼져나가는 데서 울리면
근데 여기선 넓게 퍼져나가지 않아도
아, 넓게 퍼지지 않아도 돼. 아, 저- 아, 저런 울림이 없으면 좋겠는데. 울려가지고. 자, 근데 이거 유튜브로 들으니까 똑같더라고. 그냥 목소리하고.
아닌데.
네, 그냥 안 끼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내가 힘들어. 그러니까 이 목소리 이 세기가 나오는 건 내가 조그맣게 말해도 저 세기가 나오는 거거든? 근데 안 쓰고 저 세기가 나오려면 내가 힘든 거야. 늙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예전엔 안 그랬거든요. 목소리가 졸라 컸어요. 자, 그 다음에 또 질문. 언니!
네?
숙제가 어디까지였어요?
되게
아, 그렇구나.
200대 20걸.
자, <laughs> 옆쪽 안 해갖고 안 한 줄 알았네. <laughs> 자, 그 다음. 뭐야? 없어요? 아이고, 숙제를 너무 조금 냈나요?
아니, 저 있어요.
아, 아니, 있어요. 저 새끼 뭐지?
서수량.
아, 서술형 나도 있다.
어디 있지? 여기.
너 왜, 너 왜 채점 안 했어?
채점 따위 하지.
뭐 채점 따위 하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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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새끼가 지금 어디?
저 진짜 여기서 풀었어요.
잠깐, 잠깐.
그럼 이거 다 틀렸을 수도 있다는 거야, 지금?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잠깐.
아유, 머리를 건드렸네.
자, 212쪽 봅시다.
어, 저 211쪽에 7번도 있는데.
14번.
211쪽에 7번 봅시다.
어, 아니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뭐지 전혀? 자, 211쪽에 7번 봅시다.
아, 뭐야. 그냥 할 수 있다는 거야?
그지? 금방 보니까 할 거 할 수 있을 것 같지?
네.
그리고 너네 여기서 잘 보여야 되는 게 거기 나와 있는 박스 안에 점들만 보는 게 아니고요. 1, 2주기, 자, 여러분, 거기에 보면 1, 2주기 뭐라고 나와 있어? 비금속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럼 1, 2주기 비금속이니까 1주기의 비금속, 수소.
H.
여기다 헬륨 집어넣고 그런 짓은 하지 마시고요. 2주기 비금속이니까 붕소부터 들어가는 거야.
헬륨도 비금속 아니에요?
B, C, 누구요?
헬륨.
아니, 금께 여기는 결합하는 건데 헬륨은 결합에 참여한다 안 한다?
아.
안 하죠. 그러면 B, C, D가 각각 2와 결합할 때 헐. 근데 너네 딱 봐봐. 거기 보니까 A. 그럼 A는 원자 같은 데 하나니까 얘는 누구일 수밖에 없다는 거야.
H.
그렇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B. 원자 같은 데가 4개니까 C.
C.
그 다음에 C는 질소. 뭐야 이거 이 새끼들. 졸라 헷갈리게 이렇게 해놨어. 아이 뭐야 이게.
D는 산소.
자 이게 C, D, F 이렇게 나가 있는 거잖아요.
네.
아니 뭐야 C. 아이, 아, 내, 내가 병신이야 지금?
C, N, O.
C, D, E예요. E. A, B, C, D E네요. <laughs> 순서대로. 이거 어떤 새끼가 질문했어?
저요.
너 죽는다 너. 자 그러면 B, C, D가 E와 결합할 때야.
아니,
그럼 B, C, D가 E랑 결합하는 거니까 B, C, D가 E랑 결합한대. 그럼 얘네들이 지금 아, 야, 그럼 B가 E랑 결합하는 거니까 이거는 CF4잖아요. 아, CF4 이렇게 하는 거네. 그럼 얘는 BE4죠.
109.5도?
BE4. 109.5도 이제 이렇게 딱 나오죠?
지포?
<laughs> 닥닥 너 죽는다. 그 다음에 C랑 E랑 결합하면 N. 자, N은 뭐여야 돼? F 몇 개 붙어야 돼?
세 개.
어, NF3. 그럼 이제 여기 시간 되면 이것도 좀 찍어주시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CE3. 그 다음 이번에는 O가 F랑 결합하고, 아유, 맨날 똑같은 거 또 나와, 씨!
어, 씨, 아,
자, F 몇 개? 두 개. 그럼 이런 거 찍는 것도 까먹지 마시고요. 시간 나면 여기도 좀 찍어주시고요.
104.5도.
응? 어머, 어머. 그럼 얘는 D, E, 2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하고, 뭐야. 분자의 분자식과 구조를 각각 그리셔요. 이거네요.
아, 진짜.
음흠. 아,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하라는 거죠. B4. 요거 구조식이니까 이것만 하는 거야? 여기도 구조식이니까 이거 빼고 뭐만 하는 거야? 얘만 하는 거예요. 구조식이니까 이거 점 빼고 선만 그리는 거죠.
오, 그냥 그냥 구조를 저렇게 그, 저 구조식으로 그린 다음에 밑에다 모양을 써도 되는 거예요.
됐어요? 어. 아니 여기서는 뭐 모양 쓰라 이런 말은 없으니까 그냥 구조식만 쓰라며.
음.
어. 그럼 구조식만이니까 이렇게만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몇 번?
준서 212쪽에 14번 있대요.
자, 14번. 준서 어머니, 준서 채점 안 했어요. 자, 14번.
어, 저도 있어요.
어, 네. 아니, 근데 너네 봐봐. 이제 이런 거 질문하기 좀 졸라 미안하지 않아요? 지금 분자구조인데 BCl3야. 그럼 붕소고 Cl3니까 이거 각도 몇 도가 벌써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어, 대답 안 하는 거야?
무극성, 극성, 무극성, 아, 무극성, 극, 아니, 무극성, 무극성, 극성, 극성.
120도.
네, 맞아요. 그럼 그 근거를 설명해봐.
그걸 모르겠어요.
뭐라고?
왜냐면 가는 B에 그 비공유전자쌍이 없고 나이도 없고 근데 다 라인에 있어요.
야, 오늘 시험 안 본다는 말 생략. 안 되겠다.
어, 저, 저 말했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 여기서 너네들이 지금 알아야 되는 게 뭐야? 극성 조건하고 무극성 조건 알아야 되죠?
알아요.
자, 다시 한번. 극성 분자는 어떤 조건을 따라야 돼?
어떻게 하는지 알겠는데 말로는 못 하겠어요.
중심 원, 중심 원자에 비공유 전자쌍, 비공유 전자쌍이 있습니다.
아, 말로는 못하겠다고? 중심 원자에 뭐가 있으면 돼?
공유
이전.
비공유 전자쌍이 있거나 또는 하나라도 어떤 원자가 붙어 있어야 돼?
전자쌍이 야
다른
다른 원소가 붙은 경우는 이거는 극성 분자죠.
로 무극성
그러면 이거를 반대로 집으면 비공유 전자쌍도 중심 원자에 없고 다 같은 원자가 붙어 있으면 이건 바로 뭐야?
무,
무극성. 이것도 무극성.
무, 극, 극,
이거는 극성. 이거 극성이죠. 사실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 이래서 이래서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0이 아니기 때문에 극성이다.
영, 영, 아닌데.
이렇게 말하는 게 윈. 오케이? 그런데 아니 지랄하고 니네들 쌍극자 모멘트 합이 0인지 아닌지를 모른다는 거잖아. 그럼 어떨 때 0이고 어떨 때 0이 아니야. 이걸 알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저럴 때
저럴 때. 아, 그쵸. 저럴 때. 그러면 극성 분자는 뭐라고 한다고요? 쌍극자 모멘트의 합이 뭐가 아니면 0이 아니면 어, 쌍모의 합이 0이 아니면 극성 분자다.
쌍모
이렇게 말을 해야 된다고요. 됐자요? 자, 그 다음 또.
성철이가 질문하는 거예요.
자, 이제 질문 없는 걸로 간주하고요.
시험 봐요.
자, 지난번에 우리 뭐, 뭐 했어요? 수업 뭐 했어요? 네, 우리 그림북은 다 어디 갔어요, 언니?
어디?
아, 가방에서 꺼내야 되나요?
성철이가 아재 개그예요.
아니, 아니 여기 아이오딘이 있는데 I가 지워지고 오딘이라고만 써있어요.
지랄하고 저 새끼 봐라. 자, 그림북 해보세요.
I'm son of Odin.
그림북.
시험을 봐야 됩니다.
어디까지 필기가 돼 있나 볼까요?
어,
자, 원자가 전자쌍 반발 원리 다 어디 갔어요, 언니?
필기 안 했어요.
필기를 안 했어요?
와.
자, 배위결합은요? 안 했나요?
그게 뭐죠?
네.
공명구조는요?
안 했어요.
그게 뭐예요?
안 했군요. 네, 오늘 그거 하겠습니다.
시험을 안 봐요.
물 좀 마시고 와도 될까요?
아이, 시험 안 볼래.
뭐예요?
다 알잖아. 아, 다음 시간에 같이 볼 거예요.
네?
저 물 좀 마시고 와도 물 좀 마셔.
아, 왜냐면 오늘 이거 진도 좀 나가려고요.
저 물 좀 마시고 물 좀.
뭐라고요?
아유.
네, 마시고 오세요.
얘들아, 잘했어.
싫어.
뭐 잘했어?
사실 나도 목이 말랐어. 아야.
아이쿠.
철아 넘어져.
아이콜라다다.
넘어져.
아이고. 와와와와와와.
역시 나의 힘은 대단해.
어, 믹스커피 없네.
철아 여기 있는데. 아, 역시 나의 눈동자.
어, 믹스커피 선생님 믹스커피 오래 안 드시는 게 목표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러게 어제 사왔어. 아, 진짜.
저 먹어도 돼요?
안 돼! 야, 나도 몸이 안 좋다고 지금 내가 안 먹으려고 하는데 그걸 너 먹으라 그러면 그게 말이 되냐?
저희가 먹을게요.
안 돼.
선생님 먹으시면 안 되니까 저희.
선생님 드시면 안 되니까 저희가 먹을게요.
닥쳐!
그건 엄마가 먹어도 된다 했는데.
안 돼! 빨리 들어와! 저 이 새끼 뭐야.
저 그냥 가루만 먹어도 돼요?
닥쳐!
가루만. 너 목마르다며.
응.
물 안 가져오냐?
귀찮아. 차라리 안 마시고 말지.
왜?
몰라.
물을 귀찮아서 안 마신다는 거야?
어.
아니, 그걸 왜 그래? 아,
선생님 퇴행성.
야, 이걸 왜 만지고 그래?
준서가 만져가지고 제가 보완시킨 건데요.
퇴행성인데 가열.
이 새끼가 진짜, 씨.
준서가 야 준서야 네가 만졌었어.
내가?
아니 네가 모자로 건드렸어.
준서 키 작아서 안 돼.
저, 저 할 수.
아니에요 모자 써가지고 건드려줘요.